16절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13장 12절에서 16절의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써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그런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우리가 여기에는 영구한 도성이 없으므로 장차 올 것을 찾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아멘. 오늘 함께 봉독한 히브리서 13장 12절로 16절의 말씀을 가지고 삶의 예배를 기뻐하십니다. 이와 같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지난 수요일 새벽 예배를 마치고 기도를 하는데 마음이 되게 불편한 부분이 하나가 있었어요. 엄격하신 하나님에 대한 것을 설명을 하다가 저희 아버님 얘기를 나누었는데 저희 아버님에 대해서 제가 너무 부정적으로만 말씀을 드린 것 같아갖고 혹시나 이 예배를 같이 드리고 계시지 않을까, 마음에 상처는 받지 않으셨을까 하는 생각이 기도하다가 갑자기 번쩍 들은 거예요. 저희 아버님은 굉장히 정직하시고 엄격하십니다. 그거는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고 저희 아버님도 그 사실 분명히 알고 계세요. 근데 저희 아버님이 큰 정도 많고 작은 정도 많으세요. 요즘 젊은이들이 자주 사용하는 그 단어 중에 하나 츤데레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게 일본어 합성어거든요. 근데 저희 아버님이 츤데레십니다. 이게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 겉으로는 되게 엄격한데 속으로는 한없이 따뜻하고 부드러움을 가진 사람들을 가리켜서 츤데레라고 표현해요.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 욕심이 많아서 가지고 싶은 게 많고 또 이 장난감이라면 사족을 못 쓰니까 장난감 가게만 지나가면 제가 거기 쭈그리고 앉아서 안 갔거든요. 이걸 쳐다보고 있는 저희 아버님 막 혼을 내시면서 처음에는 좋게 얘기하다가 안 들으면은 막 야단을 치시고 혼을 내시고 그러면 안 사준다고 막 그렇게 엄격하게 말씀을 하시는데 며칠 지나고 나면은 책상 위에 그게 놓여져 있는 거죠. 그러니까 겉으로는 막 안 된다고 막 엄격하게 말씀을 하시면서도 뒤로는 챙길 거 다 챙겨주시는 거예요.
또 이렇게 제가 이런저런 사고들을 치고 나면 어김없이 부모님한테 혼이 나거든요. 구두칼이라고 그러잖아요. 나무로 되어 있는 거. 구두 신을 때 신는 그 구두칼이 항상 저희 집 신발장 옆에 이렇게 걸려 있었는데, 뭐 좀 실수하고 잘못하고 그런 부분이 있으면 항상 그 구두칼을 가져다가 종아리를 이렇게 막 때리셨어요. 그러다가 어느 땐가 한번 되게 대들었다가 되게 맞았는데 너무 속이 상해서 집에 와서 이렇게 막 방구석에 처박혀가지고 잠을 자고 있는데 뭔가 인기척이 있어갖고 깼어요. 잠깐 잠이 들었었나 봐요. 인기척이 잠깐 깼는데 저희 아버님이 저를 때리셨던 그 자리를 이렇게 만지시면서 계시더라고요. 너무 저도 민망해서 깼는데 안 깬 척. 그래서 그 손길을 계속 제가 느끼고 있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렇게 겉으로는 굉장히 엄하고 강하신 분이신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그 6.25 때 그 남한으로 내려오셔서, 저희 아버님이 이제 평양 분이신데 내려오셔서 그 어린 나이에 막 억척스럽게 살아오셨던 그런 지난날의 과거가 있다 보니까 그거를 표현들을 잘 못하시고, 특히나 또 이게 이북 분들이 그게 좀 있어요. 그런데 속으로는 자식에 대해서는 정말 끔찍하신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혼이 나고 나면은 항상 뭔가 보상을 이렇게 해주시려고 전에 제가 지나가면서 흘렸던 이야기들을 기억해 두셨다가 그런 일이 있을 때마다 이렇게 채워주시고 사주시고 하시는데, 크게 혼나면 혼날수록 선물을 받을 수 있는 확률이 커집니다. 혹시라도 저희 아버님에 대해 오해가 있을까 봐 부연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근데 이 내용을 설명을 하다가 보니까 우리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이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요번에 감히 하나님께 제가 붙이는 이름이 츤데레 하나님이라는 표현. 굉장히 엄격하시거든요. 죄에 대해서는 정말 단호하고 거긴 타협이라는 게 없습니다. 하나님이.
근데 원론적으로는 하나님 뜻대로 우리를 이끌어 나가시는 분이신데 결국 아무 말씀도 없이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또 몰래 몰래 죄로 인해서 혼나고 책망을 받는데 몰래 몰래 또 사랑을 우리 가운데 베풀어 주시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기 전부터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려고 그 생명길로 가는 길을 예수님의 몸으로 길을 만드시고 열어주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더라고요. 그러니 츤데레 하나님 맞는 것 같죠? 얼마나 멋진 분이십니까? 그런데 오늘 이 히브리서 이제 결론 부분으로 우리가 이제 들어왔는데, 히브리서의 처음 기록 목적을 끊임없이 말씀을 드렸잖아요. 유대교에 있다가 예수님을 믿고 그 구원의 은혜를 받았던, 경험했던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 중에 일부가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려 한다는 그 소리를 듣고 히브리서가 기록이 된 거거든요. 그런 이렇게 멋진 주님을 믿었는데, 은혜를 경험을 했는데 조금 힘들다고, 내 뜻과 조금 다르다고, 기도의 응답이 없다고 다시 유대교로 돌아간다는 것이 말이 되겠습니까? 히브리서의 말씀은 그럴 수 없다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 안 된다고 말을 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신 생명이 어떤 생명인데 우리가 받은 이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주님이 어떤 일들을 행하셨는데 그걸 다 무시하고 다시 원래 있던 곳으로 돌아간다, 은혜를 저버리고 뒤돌아선다, 있을 수 없다는 얘기죠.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순종하심으로 우리에게 주신 생명이라는 거예요. 얼마나 귀한 생명입니까? 우리의 생명은, 우리가 얻은 이 영원한 생명은 예수님의 생명값으로 얻은 귀한 생명입니다. 그런 이 생명을 우리가 지키는 일에 더욱더 힘을 써야 하지 않을까요? 히브리서가 그것을 우리 가운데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음에 받은 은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생명을 지키기 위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오늘 히브리서의 결론에 해당되는 두 가지 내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로 모든 것을 새롭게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셨건만 초대교회 성도들 중에 다시 유대교로 혹은 그 당시에 이단들이 굉장히 많이 존재를 했는데 그 이단들의 잘못된 교훈에 미혹이 되어져서 방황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히브리서의 말씀은 세상 다른 교훈에 휩쓸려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처럼 폭풍우 치는 바다 위에 방황하는 돛단배처럼 이리저리 흔들리는 그 사람들에게 은혜로서 마음을 굳게 하라 권면을 합니다. 특별히 유대교로 다시 돌아가는 자들을 염두에 두고 유대인들이 먹는 음식에 관한 것으로 또 제사에 관한 것으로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대속죄일에 드렸던 제물은 대제사장도 그 대속죄일에 온 이스라엘을 위해서 드린 그 속죄의 제물은 먹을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진영 바깥으로 끌어내어 밖에서 불태워야만 했습니다. 온 이스라엘의 죄를 뒤집어 썼기 때문에 그 자체가 죄덩어리요 부정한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레위기 말씀을 공부하면서 제사의 간단한 그 절차들을, 제사의 절차들을 살펴보는데 간단히 살펴보면 여러 가지 많은 제사들이 있는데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제물, 그러니까 제사를 드리려는 자가 흠없는 제물을 가지고 와서 그 제물을 직접 각을 뜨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제물을 가지고 와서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뭐냐면, 죽이기 전에 하는 일이 뭐냐면 그 제물의 머리에 손을 얹고 자신의 죄를 고백을 합니다. 그 죄를 고백하는 것이 내가 가지고 있던 이 죄가 이 짐승에게로 옮겨간다는 의미예요. 그 죄를 받은 그 짐승을 도살을 하고 피를 빼고 가죽을 벗기고 각을 떠서 그걸 쫙 펼쳐놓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을 보고 있는 제물 드린 자는 그 제물의 모습을 보면서 무엇을 생각을 하냐면 죄의 결과가 얼마나 참담한지를 눈으로 경험을 하는 겁니다. 그게 머릿속에 각인이 되는 거죠. 전에 한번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그 제 친구 목사님 중에 한 분이 닭을 못 먹어요. 뭐 튀긴 닭, 삶은 닭, 그 맛있는 닭을 못 먹어요. 그래서 왜 그런가 처음에는 이해를 못했는데 나중에 그 자초지종을 들어보니까 어렸을 적에 부모님이 명절날, 요즘 한국이 추석 명절이잖아요. 그 명절날 손님 대접한다고 닭을 잡다가 목을 비틀었는데 놓치신 거예요.
그래갖고 목이 꺾인 채로 닭이 막 돌아다니는 걸 어렸을 때 봤대요. 그러고 난 다음부터는 닭을 못 먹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머릿속에 각인이니까 트라우마처럼 오는 거예요. 우리가 죄를 짐승에게 전가하고 그 죄의 결과로 이 짐승이, 내 죄 때문에 이 짐승이 죽었다는 것을 눈으로 봤을 때, 아, 죄의 결과가 이렇게 참담하구나. 다시는 죄 지으면 안 되겠다. 뭐 그런 생각을 충분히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 죄를 뒤집어 쓴 짐승을 하나님께 그 속죄의 제물로 드리고 난 다음에 그 제물을, 그 온 이스라엘의 죄를 뒤집어 쓴 이 부정한 제물을 안쪽 이스라엘 영내에서 처리를 하는 것이 아니라 성문 바깥 어두운 곳, 부정한 곳, 그곳으로 끌고 가서 거기 제물을 태우는 곳이 있습니다. 거기 다 태우는 거예요. 그래서 완전히 죄를 소멸시킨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집니다. 근데 이와 똑같은 모습으로, 이와 똑같은 과정으로 예수님께서 온 인류의 죄를 뒤집어 쓰시고 성문 밖 십자가에서 피 흘리심으로 우리의 죄를 씻어주셨고, 성문 밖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로 가득했던 옛사람을 용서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더 이상 우리를 구속할 수 있는, 정죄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얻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은혜인지 몰라요. 전에 같으면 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없었다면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은 흠없는 제물을 가지고 와서 아침 상번제를 드리면서 각을 뜨고 피를 뿌리고 바르면서 그걸 태워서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제사를 드렸어야만 합니다. 그것도 아주 일시적인 것으로 매번 성전에 올 때마다. 근데 우리가 지금 그것을 하지 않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완전한 제물이 되시고 완전한 제사를 드려주심으로 그 모든 제사가 이제는 다 소용없게 됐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자신을 드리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씻으셨기 때문에. 그리고 본인은 그 인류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예루살렘 성문 바깥 십자가 골고다 언덕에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면서 그렇게 죽음을 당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완전한 제사를 드리심으로 더 이상 율법 아래 있는 자가 아니라 은혜 아래 있는 자가 되었어요.
더 이상 구약의 율법이 우리를 구속할 수가 없습니다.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우리는 이제 해방을 얻었어요. 자유함을 얻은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전 것들은 지나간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과거의 것들, 과거의 죄도, 과거의 형식도, 율법도, 상처와 아픔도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소멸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새롭게 만드신 거예요. 매일매일 새로운 피조물로 우리는 아침에 눈을 뜨고 일어나는 겁니다. 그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이렇게 놀라운 은혜를 우리 가운데 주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유대인의 규례를 따르는 사람, 은혜가 없는 거죠. 은혜라고 하는 것이 선물인데 선물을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주셨는데 그 선물을 받았는데 사용을 안 해요. 그럼 그 선물은 무용지물입니다. 아무 의미 없는 거예요. 누군가 내게 나를 생각을 해서 뭐 필요한 게 없을까? 그걸 생각을 해가지고 정말 정성스럽게 선물을 준비해서 저에게 주었는데 그걸 내가 받고서도 포장도 뜯어보지도 않고 그냥 책상머리 어느 구석에다가 이렇게 탁 처박아 놓고 있다면 분명 내가 선물은 받았는데 사용하지 않으면 그건 내 게 아닌 거죠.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은혜를 선물로 주셨는데 이 생명을 우리 가운데 선물로 주셨는데 그거와 전혀 상관없이 그건 방구석 어딘가에 처박아 놓고 계속 내가 전에 사용했던 거 전에 하던 대로 그렇게 살고 있다면 그 선물은 아무 의미가 없는 겁니다. 근데 이 유대교로 돌아가려 하는 사람들이 지금 그런 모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율법을 완성하시고 더 이상 율법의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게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마치 사람이요, 뭔가 이렇게 늘 하고 있던 것을 끊어버리고 하지 않게 되면 사람이 막 초조해지고 답답한 마음, 불안한 마음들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들이 평생토록 구약의 제사, 그 율법을 목숨처럼 소중히 여겼던 사람들인데 그것을 어느 날 아침에 예수님 믿고 난 다음에 그걸 더 이상 드릴 필요가 없다. 뭔가 마음 한구석이 그 율법의 형식과 절차 때문에 가지고 있었던 부담감은 조금 사라졌는지 모르겠는데 늘 하던 것을 하지 않으니까 이게 허전한 거예요. 뭔가 은혜를 받은 것 같긴 한데 뭔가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걸 하지 않으니까 늘 불안한 마음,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늘 불안한 마음.
예수님께서 완전한 제사를 드리심으로 더 이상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은혜가 아닌 행위로서 자신의 마음 편해지려고 뭔가를 더 하는 행위 그 자체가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은혜를 받았으면 은혜를 누리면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은혜를 받았는데도 은혜가 부담스럽다고 전에 내가 하던 대로 난 맘 편하게 살겠다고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고 다시 옛 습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하나님의 은혜를 모독하는 일입니다. 히브리서가 그걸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 가운데 주신 이 은혜의 법을 따라 자유롭게, 그러나 말씀의 기준을 따라 믿음으로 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삶의 예배를 우리는 드려야 됩니다. 히브리서 13장 15절 말씀에 오늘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복음을 전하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기본적인 사명입니다. 예수님 믿으십시오. 예수 믿고 구원받으십시오. 말로 전하는 것 분명히 필요합니다. 근데 그 말이 힘이 있으려면 구원받은 자로 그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받은 은혜가 너무 좋아서 기쁘고 즐거워서 늘 입술에 찬송의 고백이 있고 감사의 고백이 있는 그 삶이 복음을 전할 때에 열매로 나타나는 거예요. 훨씬 더 영향력이 있고 믿지 않던 사람들도 저 사람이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예수 믿더니 사람이 달라졌네? 나도 한번 믿어볼까? 이 마음을 갖는 게 이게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찬송으로 기쁨과 감사로 살아가는 그 삶의 열매가 된다는 거죠. 이것을 가리켜서 우리가 삶의 예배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 삶의 예배에 대해서 우리가 좀 한 가지만 좀 주목해서 생각해 볼 것이 하나 있습니다. 삶의 예배를 드린다는 것이 주일날 모여서 예배하는 게, 나는 삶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뭐 주일날까지 가서 예배 드릴 필요가 뭐가 있나? 주일날 함께 모여 예배하는 것을 무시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일의 예배로만 만족하지 말고 더 넓은 의미에서, 보다 더 넓은 확장된 의미로서 삶의 예배를 드리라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 삶의 예배의 한 부분이 주일 예배입니다. 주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자체가 예배가 되는 거예요. 그러한 예배를 하나님이 기뻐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이 삶의 예배를 생각할 때 항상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될 말씀 한 구절이 있는데요. 창세기 4장 3절로 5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야훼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야훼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기에 보면은요, 제물을 받고 안 받고가 나오는데 그 앞에 무엇이 붙냐면 가인과 가인의 제물, 아벨과 아벨의 제물입니다. 제물을 받고 안 받고는 하나님이 얼마든지 받으시고 안 받으신 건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데 그 앞에 가인과 아벨이 붙는 것이 좀 특이하지 않아요? 그들의 삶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제물이 단순하게 형식적으로 죄를 용서받고 그냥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물로서 내가 그냥 그것을 드리고 제물을 드리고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제물을 준비하기까지, 그 제물을 드리기까지 그 준비 과정부터 시작해서 그 모든 삶을 하나님이 다 지켜보고 계신다는 거죠. 여러분, 구약에서 드리는 이 제사에 흠없는 제물이라고 하는 것이 거기에 보면은 레위기 말씀에 보면 1년 된 흠없는 어린 양 혹은 1년 된 흠없는 소, 이런 것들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 제물을 드리는 것이 단순하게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제일 좋은 놈 골라가지고 이렇게 드리는 그런 정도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1년 전부터 제물을 준비해서 관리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이 제물을 단순하게 그냥 하나님이 무슨 육식을 좋아하시는 분도 아니시고 그걸 직접 드시는 분도 아니신데 굳이 그거를 제물을 드리라고 하는 것이 단순하게 그 제물을 받고 안 받고 여부를 떠나서 하나님께서 그 삶 전체를 예배 드리는 자로서의 삶으로, 제물을 준비하는 자로서의 삶으로 하나님이 구별하셨다는 거예요. 가인의 삶과 그의 제물을 하나님이 안 받으신 거예요. 아벨과 그의 제물을 하나님이, 그의 삶을 하나님이 받으신 거예요. 여기에 뭐 여러 가지 많은 설교거리와 은혜 나눌 것들이 많이 있지만 오늘 그 하나만 우리가 좀 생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드려져야 되지, 단순하게 내가 헌금을 많이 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봉사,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봉사를 필요로 하실까요?
거리에 있는 돌들로도 하나님을 얼마든지 찬양하게 하실 수 있는 분인데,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를 한다는 것이 사실은 문법적으로 말이 맞지가 않아요. 그냥 표현을 우리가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이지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주신 은혜에 감사해서 그 은혜로 하루하루를 성실하게 사는 것이면 충분한 겁니다. 근데 내가 받은 은혜가 너무 기뻐서 이 기쁨을 이 사람도 좀 받았으면 좋겠다 했을 때 내가 예수 믿으면 너무 좋아요 라고 말을 하는 그 말 한마디가 전도가 되는 것이고, 우리는 그걸 표현하기를 주님을 위해 복음을 전한다 라고 말하는 것이지 주님을 위해서 우리가 뭔가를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냥 우리의 삶 자체를 그냥 하나님께 그대로 드리는 것이죠. 근데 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나의 삶이 곧 나의 삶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물이 될 텐데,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은 어떠한 제물이어야 됩니까? 흠없는 제물이어야 되는 거예요. 나의 삶을 거룩하게 구별하고 나의 말과 행동과 모든 삶의 영역들이 하나님께 드려진 거룩한 것으로 변화되어져야 된다는 거죠. 그게 삶의 예배라고 하는 것입니다. 매일같이 주와 함께 동행하면서, 운전을 하면서, 일을 하면서, 밥을 먹고 씻으면서, 그 내가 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 삶 자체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삶, 예배하는 삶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 하나하나가 다 거룩해져야 됩니다. 우리의 입술로 복음을 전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의 모습 자체가 주님과 함께하는 모습, 복음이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람, 뭐가 달라도 다르다. 그 말이 하나님께서 들으시기에 가장 기뻐하시는 찬송의 소리인 거예요. 그 소리가 우리의 입으로 나오는 표현이 아니잖아요. 믿지 않는 사람들로 하여금 예수 믿는 사람을 바라보면서, 예수 믿는 사람, 우리 순복음 시카고교회 다니는 사람 뭐가 달라도 다르다 라고 하는 그 표현 하나가 얼마나 하나님께 기쁨이 되겠어요. 우리의 모든 삶의 모습 자체, 말과 행동과 생각과 먹고 마시는 모든 것들이 구별되는 것, 그 자체가 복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의 구별된 모습이 나타나야 돼요. 거듭 말씀을 드리지만 우린 세상 가운데서 분리된 존재가 아닙니다. 구별된 존재예요. 여전히 세상 가운데 살아요. 그러나 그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살아계신 모습을 삶으로 표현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게 삶의 예배이고 그 삶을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그와 같은 삶을 살게 되시기를, 그와 같은 삶이 나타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베푸신 이 놀라운 은혜 다시 한번 우리 마음 가운데 새깁니다. 하나님께서 자격도 공로도 없는 우리들이지만 이미 사랑하셨고 구별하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 은혜에 내가 무엇으로 보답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고 그것이 큰 의미가 없음을 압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에 너무 감사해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도 내게 주어진 시간, 내게 주어진 모든 일에 충성하고 사랑함으로 정직하고 성실하게 살아가는 그 모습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고 하셨사오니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이 그렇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주시고 말씀의 기준을 세워주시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침 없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을 위하여 오늘 하루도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와 함께 계신 주님 그 모습을 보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말과 행동 속에 성령께서 간섭해 주셔서 주님을 전할 수 있는 복음의 삶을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주님 앞에 가지고 나온 모든 기도의 제목들 하나님께 아뢰 때에 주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 가지고 있는 모든 질병들 치료받고 회복될 수 있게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님.